벌레는 죽지 않고 계속해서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 벌레 역시 몸 안쪽이 텅 비었지만 끝까지 버둥대는데요. 이 영상을 최초로 올린 사람은 인도의 산림관리자 삼라고고다로, 그의 말에 따르면 기생충에 감염된 벌레가 스스로에 대한 통제권을 잃어버리고 마치 좀비처럼 변해 움직이는 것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곤충 몸에 기생하는 기생충들은 그들의 뇌와 더불어 신경계를 장악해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는데요. 특히 일부 기생충들은 몸 안쪽부터 숙주를 계속해서 파먹는데 특수한 화학물질을 뿜어내기 때문에 숙주는 이를 인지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움직인다고 합니다. 으, 징그러.
어이야, 옷, 옷 떨어진다. 옷 떨어져. 내 코고 다 떨어진다, 임마. 하나 물 먹어라. 물 먹어, 더 먹어. 하나 물 더 먹어. 어이쿠, 어이쿠, 어이쿠. 어이구, 어이구, 옷 다 버린다. 어이야, 옷, 옷 떨어진다. 옷 떨어져. 내 코고 다 떨어진다, 임마. 하나 물 먹어라. 물 먹어, 더 먹어. 하나 물 더 먹어. 어이쿠, 어이쿠, 어이쿠. 어이구, 어이구, 옷 다 버린다.